주 이제 이십육 주부터는 음양오행이 돼서 주 목적은 뭐다? 음양오행을 이제 배워서 갑자을축을 배우는 이유는 나침반, 풍수사들이 쓰는 나침반, 패철이라고 하는 것들을 공부하기 위해서 제가 강의를 할 거다. 패철 비용은 최대한 들고 다니긴 괜찮으면서 비싸지 않은 걸로. 예. 근데 패철이 수요가 적다 보니까 패철 자체가 비싸요. 딱 일정 풍수 하시는 분들만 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봐도 이거 그 정도까지 받아도 되겠나 싶지만 막 수요가 얼마 안 되니까 약간 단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아서 그걸 보기 편하고 괜찮고 좀 시원시원한 것 중에 하나 정해서 제가 다음 주쯤이나 말씀을 또 드릴게요.
네. 네.
예. 보통 구 층 패철, 동심원이 아홉 개 있는 거, 동그라미가 아홉 개 있는 거가 구 층 패철인데 구 층 패철을 사용하셔도 되고 한 십삼 층 패철 정도까지도 사용을 하셔도 된다. 예. 너무 좋은 거는 폼 낼 때 좋을란가 몰라도 한번 고장이 나면 너무나 아깝다. 예. 아, 이 목표가, 이제부터 배우는 목표가 패철을 배우기 위한 거다. 이래 생각하시면 구십 퍼센트 맞고요. 또 나머지 이제 <clears throat> 동양학 전반과 그다음 풍수사들이 쓰는 용어들을 이제 배우기 위해서도 필요한데, 먼저 이부터 이제 나가 패철의 한계를 이제 조금은 알자 이거지. 패철의 한계. 우리가 배워야 될 목적 중에 하나. 나침판이라고 하는 건데, 음, 이 나침판을 가지고 동서남북의 기운에 따라서 기륭이 다르다까지도 이제 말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동쪽만 바라보고 있으면 항상 어떤 느낌 들어요? 해가 뜨니까 뭔가 상쾌한 느낌이고, 아침 해받, 햇살하고 그 다음 저녁에 받는 햇살하고 같다 다르다?
다르죠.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동쪽에서 받는 기운과 서쪽에서 받는 기운 다르게 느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쪽만 보면 왠지 포근하고 북쪽만 이렇게 보면 왠지 좀 서늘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크게는 네 개로 나눌 수 있지만 이거를 여덟 개로 나누어서 한번 좀 더 분석해보고, 열두 개로 나눠서 분석해보고, 스물네 개로 분석해보고, 심지어는 육십 개, 칠십이 개까지도 쪼개서 그 기운을 나눠서 우리가 기운, 좋은 기운, 나쁜 기운을 이제 알아보자 하는 게 이게 패철론이에요. 이해되죠? 예. 근데 너무 미세하게 나누는 게 과연 또 옳으냐 하는 거지. 옳다면 옳을 수 있고 그르다면 그를 수 있는 거예요.
망망 망, 몽골 평야에서, 예? 몽골 평야에서 여기서 요래 오도 틀었다 한들 산도 없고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망망 벌판에서 파오를 지을 때, 그 몽골 민족에서는 파오 알죠? 어, 그걸 지을 때 요래 좀 틀었다 해서 망하고, 어? 요래 좀 틀었다 해서 이게 흥하겠냐 이거야. 그런 데서 의문점이 충분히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산, 그 다음에 강, 이거는 눈으로 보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정상에 잘생긴 봉우리 있으면 그쪽으로 향하고 골짜기 있는 쪽은 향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눈으로 봐도 확연한데, 눈으로 확연한 거면 눈으로 따라가면 돼. 근데 눈으로 확인이 안 할 때, 예? 그냥 밋밋한 평야일 때 필요했던 게 패철이었던 얘기야. 자, 다시 말해서 풍수, 모든 거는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거는 어느 걸 절대 벗어날 수 없다. 그 사람, 그 민족이 태어난 풍토를 벗어나서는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야. 이 풍수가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이 타고난 자연 환경에 적응하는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모든 민족이. 열대 우림지역은 열대 우림지역대로, 사막은 사막대로, 동물도 진화를 하는데 거기에 맞게끔 인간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지. 그 중에 하나 풍수 쪽으로 와서 보니 풍수도 역시 산이 많은 동네, 산동네에서는 뭐가 발달했다? 눈으로 보는 이론이 발달했다 이거. 그렇지만 산동네가 아니고 들동네 있죠. 들동네. 예? 어, 들동네는 앞에도 산이 잘 안 비고 강도 잘 안 비고, 예? 그런 팀에서 뭐다? 거기서 동서남북 이론이 발달을 더한다는 얘기예요. 풍수 입장에서 봤을 때. 그게 뭐예요? 그게 나침판 이론이 발달을 더욱더 하게 되더라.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이 이론과 이 이론이 두 개가 다 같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중국에서. 예? 물론 한국 이론도 따로 있어요. 한국은 산세가 명확하잖아요. 낮은 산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이론이 먼저 발달해요? 이 이론이 발달을 하죠. 먼저. 모양새도 이뻐서 산 모양 갖고 이야기하는 형국론에 대한 이야기가 우리나라는 더욱더 많더라. 근데 평야지대에서 만들어진 이 나경 이론들은 산동네 들어오면서 믹싱이 되기 시작을 할 때, 그럼 <clears throat> 이걸, 이거 학파 쪽에서는 이 학파가 우선이다 할 것이요. 이걸로 배운 사람은 이게 우수하다 할 것이다 이거지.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자기가 배운 게 우수하다라고 하는 합리성을 가져야 그 공부를 계속하게 되잖아요. 내 스승이 옳아야 내가 옳, 옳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 갖게 된단 말이에요. 내 스승이 구라면, 내 스승이 엉터리면 안 배우겠지. 누구나 제대로 배우고 싶어 하니까. 그래서 이걸로 스승이 이걸 쪽으로 가르쳐주면 이쪽으로 옳다라 하고요. 스승이 이쪽으로 치중해서 가르쳐주면 그 제자는 이게 옳다 한단 말이라. 그렇지만 제가 저는 저대로 공부를 해보고 이제 조선왕조 실록 같은 것들을 쭉 이야기해보니 아, 딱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 몇 페이지에 나오느냐면 육십이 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그때 가서 또 소개를 할란가 모르겠지만 일단 잠시 하고 가자. 자, 조선왕조실록, 정조실록 십삼 년 구월 팔일자. 오늘 집에 가서 조선왕조 인터넷 두드려 보시면 이거 나온다 이거야. 김익 박명원에게 이야기하였다. 형국과 음양은, 여기서 형국이라는 거는 산을 보는 이론이고요. 음양 이기론은 지금 이 방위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서로 안팎이 되므로 어느 한쪽을 폐지할 수 없다. 육십이 페이지, 육십삼 페이지 나옵니까? 봤습니까? 예. 네. 어느 한쪽을 폐지할 수 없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중에서 그 가볍고 무거움을, 중요함을 논한다면 형국론이 체이고 본이고 음양 이기론은 용이자 말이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니 어찌 체를 젖혀두고 형국을 젖혀두고 이기론을 용을 구한다거나 본을 쟁, 팽개쳐두고 형국을 놔두고 어찌 음양 이기론 말을 잡을 수 있겠는가? 천성의 형국을 어기고, 천성의 형국은 뭐예요? 산이 만들어진 것을 어기고 아무리 나경의 묘한 쓰임을 얻었다 한들 무슨 보탬이 되겠는가? 그러므로 분금은 안산 범위 안에서 정하는 것이 맞다 이래놨거든요. 분금은 나중에 그 무덤 관 안 출 때 조금씩 트는 거 있거든요. 예, 오 도 범위 안에서 트는 게 있어요. 나중에 다 강의할게요. 예. 안산 범위 안에서란 소리는 좋은 산을 일단 바라보는 범위 안에서 정해야 된다 이거. 허허벌판이 아닌 다음에 안산이 분명히 좋은 거 있는데도 안산을 포기하면서까지 나침반하지 말아라. 그런 논리들이 쭉 있단 말이에요. 저 뒤에 한 번 더 보면 어, 육십육 페이지입니까? 몇 페이지입니까? 육십칠 페이지로 나옵니까? 맨 밑에 조선왕조 실록 하나 또 나옵니다.
육십칠 쪽이에요. 예, 조선왕조실록 같은 날입니다. 정조 십삼 년 구월 팔일자. 분금에 구애되어, 분금이라는 거는 나경이에요. 나침판이에요. 나침판에 구애되어 주안이라는 건 구슬 같은 안산이죠. 구슬 같은 안산을 그르치게 된다면 아무리 나경의 묘용을 얻은들 무슨 보탬이 있는가. 만약 구슬이 작아서 단지 한 글자와 만나는 데다 또 길한 방향에 합치되지 않는다면 차라리 분금을 제쳐두는 한이 있더라도 알맞은 안산을 잃어서는 안 된다. 딱 쓰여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말은 무슨 말이다? 어느 쪽으로 좀 더 중심을 둔 것이다? 이쪽을 조금 더 치중해라 이거. 저도 그래서 요 논리로 갔다 이거예요. 이걸 좀 더 본으로 보고 이거를 좀 더 말로 보는 형식으로. 근데 현장에 가면 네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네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거다. 눈으로 봐도 좋고 패철로 계산을 하니 이것도 좋더라. 그럼 고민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눈으로도 안 좋고 방위로도 안 좋고 고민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근데 이거 좋고 이거 나쁘고 이거 나쁘고 이거 좋을 때가 이제 고민스럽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랬을 때 만약에 저는 이게 훨씬 좋으면 여기 따라가고요. 요게 조금 나쁘고 이게 훨씬 좋으면 이거 따라가고요. 이게 보통이고 이게 좋으면 이거 따라가요. 만약에 병, 경중이 똑같다면 이걸 우선시하겠지. 경중이 똑같다면 이걸 택하지 않겠지. 나경을 택하진 않겠지. 그렇지만 산세를 현장에서 보다 보면은 요거는 한 오십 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게 팔십 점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럼 무조건 따라가요. 근데 이거는 오십 점밖에 안 되는데 앞산을 보니 이게 구십 점, 팔십 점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 따라가는 게라. 현장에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죠? 예, 무조건 이거 따라갈 수는 없다. 이게 오십 점인데 이걸 따라갈 수는 없다 이거지. 앞산이 엉망인데. 앞산이 보통밖에 안 되는데 좋은 나경을 팽겨축으로도 이래 갈 수는 없다. 이해됩니까? 예. 근데 보면은 이제 그 사찰이나 이제 사찰이나 서원이나 양반집 같은 경우에는 주로 눈에 대한 이론이 좀 더 우세하고요. 그 다음에 왕릉 같은 경우에는 나경 이론을 좀 더 우선시했어요.
왕릉들 가보면 앞에 전주작들이 약간 비껴나 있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예, 예.
세종대왕릉도 그랬잖아요. 어, 패철론, 우, 패철론을 중요시 했다로 이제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양택에서는 뭐예요? 양택에서는 눈을 중심으로 플러스를 점수를 더 줬고, 음택에서는 나경을 조금 더 중요시 했다. 이래 해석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건 이제 제가 자료를 더 쌓이고 나면 좀 더 더 명확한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제 여태까지의 경험상으로는 요렇게까지는 이야기해 드릴 수 있다. 그래도 왕릉 갖고 통계 내주니까 기분 좋잖아. 예? 일반 무덤 갖고 통계 내는 것도 아니고. 예. 갑자기 확신이 또 팍 가잖아요. <laughs> 정말로 정말로 풍수 공부를 하든 뭘 공부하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철학까지 이걸 벗어나진 않는다. 이걸 절대로 벗어나지 않는다. 심지어 뭐야? 종교까지도 풍토를 벗어나지 못했다. 철학도 마찬가지였고요. 서양의 철학가들이 자기의 환경, 영국의 산업혁명의 어떤 부조리 때문에 만들어진 철학. 그죠? 예. 고대 그리스는 그리스대로 만들어진 철학이 다 뭐를 벗어나지 못했다? 풍토를 벗어나지 못한 상황에서 그걸 해결하려고 만들어진 것들이 모든 학문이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제 또 풍수를 가지고 제가, 제가 뭘 강의하겠다는 건 아시겠죠? 나경을 공부하기 위해서. 거기에 나중에 양택삼, 나경을 가지고 여러 가지 활, 이제 활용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뭐 양택삼료라는 것도 있고 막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좌향론을 배워야 되고요. 폐, 그러니까 패철을 가지고 나경, 예, 나경입니다. 나경을 가지고 배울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먼저 배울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하면서 배울 것들이 일 층부터 구 층까지 설명을 하면서 일 층부터 구 층까지 이제 설명을 쭉 하면서 황천살도 강의할 거고 무덤에서 하는 것도 강의를 쭉 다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배워야 될 게 좌향론이에요. 요건 단답형이라면 어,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복잡한데 요거는 저는 세 가지까지만 강의하겠다. 문화재에서는 이 세 가지까지만 드러났으므로.
그래서 사대국 포태법, 지리신법, 그 다음에 구사세 택팔용법 이래갖고 세 가지를 강의를 할 거고, 그 뒤에 이십 년 전에 히트 쳤고 지금 히트 치고 있는 것들은 제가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문화재에서 발견 안 됐으므로. 그래서 딴 것만 배우러 가려면 뭐 저 그런 소리도 들었어요. 제가 할 게 이제 구사세, 택팔용법, 지리신법, 그 다음에 사대국 포태법 이런 것들을 이제 강의할 텐데, 요거 문화재에서 나왔다. 근데 팔십팔 양 진결이라든가 현공풍수라든가 어, <clears throat> 이런 것들 자양론들은 문화재에서 검증이 안 됐는데, 이제 이거 두 개만 배우려고 하면 한 삼사백 듭니다. 심지어 오백까지도 듭니다. 배우려면. 마음 좋은 스승 만나면 싸게 배우는데, 어떤 사람 이거 자양론 하나 배우는데 이백만 원 내라. 이거 하나 배우는데 내한테 삼 년 쫓아다니라. 삼 년 동안에 돈 몇백 들어. 그 다음에 또 나경 가지고 해줄 수 있는 게 양택 삼료라고 하는 것도 이제 또 해주자. 근데 보면 다 불완전한 이론들이에요. 자양론도 불완전한 이론이고요. 다 패철을 이론은 불완전한 이론이에요. 특히 자양론하고 양택 삼료는 불완전한 게 거의 역사적으로 밝혀지고 있, 있거든요. 불완전하지만 있으니까 일단 배워야죠. 전통 이론에서 항상 사용을 해왔으니까. 예. 자, 그러면 패철을 배울 때 가장 이제 중요한 도구가 그야말로 뭐 태극이라고 하는 단어도 쓰고요. 음양이라고 하는 단어도 쓰고요. 오행이라고 하는 단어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간지지라고 하는 단어도 쓰고요. 그 다음에 사상이라는 단어도 쓰고 팔괘라고 하는 단어도 쓰고 뭐 많이 써요. 이거를 막 정신없이 섞어서 써요. 근데 이쪽으로 오는 즉시 이 단어들을 사용함과 즉시 뭐가 편해졌느냐면 풍수사들한테 논리성을 부여를 해요. 아니 저걸 옥녀 세발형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매로 볼 수도 있고 까치로 볼 수도 있고 곰으로도 볼 수 있는데 이쪽으로 오니까 논리가 딱 부여가 되니까 어? 훨씬 상대방을 설득하기가 좋아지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뭐까지?
발복론까지. 이래 되면 문장가가 태어난다. 저래 되면 뭐 화기운을 갖고 태어나면 어떻다. 수기운을 갖고 태어나면 어떻다. 어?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제 발복론까지도 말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설득력 있게 됐다는 거예요. 산만 가지고 이거 둘째 아들이 잘 되고 이건 다섯째 아들이 잘 되고 이거는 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한계가 있었는데 그냥 아들이 잘 되고 두, 차남이 잘 되고 뭐 이 정도까지는 말할 수 있었지만 아예 요거는 그냥 무슨 업종 아니면 망해 이런 식까지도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이더란 얘기야. 그런 설득력을 이제 만들어줄 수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풍수사들한테는 억수로 도움되는 거죠. 산만 갖고는 말하는데 한계가 있단 말이야. 눈으로 보는 것만 갖고는. 거기에다가 이론을 집어넣는데 풍수는 뭐가 그래도 우선이에요? 현장 보는 게 우선이잖아요. 그죠? 현장 보는 게 우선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자, 여기서 구라치기가 억수로 좋아지는 일이 막 생기는 거다. 이해되죠? 어, 구란 이어서 거의 다 칩니다. 치려면 언제든지 칠 수 있다. 논리적으로는 하자가 없으니까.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한 거 있죠? 기억납니까? 예? 이론이 이해되었다고 진리인 것은 아니다. 어, 진리인 것은 아니다. 이론이 맞다고, 맞다고가 더 맞나? 어, 진리인 것은 아니다. 또 내 머리로 이해됐다고 해서 그 이론이 옳은 것도 아니다라 했죠. 그죠? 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다 그래 속고 살지. 저도 풍수 배우면서 겸손해졌지 그 전에 사주만 갖고 있었을 때는 안 겸손했다니까요. 내 머리로 이해됐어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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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다니까. 근데 천재급들이 남겨놓은 문화재 보면서 꼬랑지 딱 내놨지. 예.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배워보자. 그러면 인생에 대해서 자, 또 한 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사주가 이만큼, 그 다음에 풍수가 이만큼, 관상이 이만큼, 그 다음 뭐 손금이 이만큼, 성명학이 이만큼, 뭐 또 다른 뭐 어떤 우연이라든가 어, 기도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다 합해 또 이만큼 있다 칩시다. 그러면 풍수 중에서 형세론 형국론이 얼마만큼 차지해요?
어쨌든 실외 이론이고요. 실내 이론 이래 돼 있다 이거지. 그러면 실외 이론 중에서도 요 세 개 중에서도 형세론, 형국론, 자양론 요만큼이다. 자양론. 우리 이제 요거 배우는 거예요. 요거 배웠고 요거 배웠으니 요거 배울 거고 나중에 합해서 요거 배울 거다 이거지. 패철론은 지금 요만큼 할 거다. 요만큼. 음. 근데 요것만 가지고 인생이 다 그래 됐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죠? 다른 것들이 다 엉망이 됐을 때 풍수까지도 같이 엉망이면 그 집 망한다 해석할 수 있지만 딴 거 다 좋은데 요것만 안 돼서 망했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 제 말 이해됐죠? 예. 물론 이렇게 또 다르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동차가 모든 게 다 좋아야지 굴러가지. 나사폴트 하나 바퀴 빠졌으면 차 못 간다. 그래서 요거 하나라도 억수로 중요하다. 이래 이야기를 변명을 할 수는 있다. 내가 볼 땐 근데 변명이다. 음, 저는 그래 생각 안 한다. 여러분들이 고민 안 했던 것까지 알아서 그냥 다 이야기해 주기 편치요. 네. 자, 그럼 이제 순서대로 이제 쭉쭉쭉쭉 갈 때 조금 더 패철을 공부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요게 더 필요합니다. 사상팔계는 나중에 그렇게 많이 사용 안 한다. 그래서 위에 거서부터 차근차근 나가는데, 자, 태극이다. 태극이다라고 하는 거는 제 명칭으로는 딴 데서 혹시나 이제 또 음양오행 또 알고 계시지만 조금 반복한다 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촬영해야 되니까. 예. 처음 풍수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걸 해야 되니까. 자, 자연법이다. 자연이 돌아가는 이치를 따져보자. 그게 아까 뭐였다고요? 우리 민족에게는 그런 풍토 속에서는 그런 자연현상이 일어났는데 아무리 봐도 변하지 않는 게 있죠? 자연의 법칙 중에 하, 절대 안 변하는 거. 낮과 밤이 항상 오더라. 낮과 밤이 오더라. 사계절은 잘 모르겠지만 낮과 밤은 먼저 오더라 이거지. 그래서 세상을 두 가지로 쪼개본 것이 음양이다 이거지. 이 개념이 낮밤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암놈 순놈도 두 가지로 또 해석이 되더라 이거지. 그 암놈 순놈들이 어떻게 사는가 바라보니까는 음양 원칙대로 푸니까 많은 게 풀리더라 이거예요. 예, 음, 남녀 문제, 그 다음에 순놈, 암놈 문제, 뭐 이런 것들을 보니까.
그 다음에 세상살이를 네 개로 사계절로 쪼개서 보니까 사계절로 쪼개보는 건 이거죠. 예. 사계절로 쪼개서 보니까 이제 계절이 나타나고요. 계절에서 무엇을 분석할 수 있었어요? 식물이 여기에 적응하고 살더라 이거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이건 동물론이었다면 동물은 낮밤만 있으면 돼. 겨울잠 자는 거 빼고. 근데 사계절이 되면서 식물은 사계절에 변동하고 살더란 얘기예요. 낮밤이 아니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건 뭐다? 태양이다. 예. 낮밤을 만들게 하고 사계절을 만들게 하고 하는 것들이 태양이더라 이거지. 그래서 이 학문은 원시역학은, 원시역학은 이 공부하는 걸 역학이라 하잖아요. 예. 이게 뭐, 왜 역학이죠? 바꿀 역자잖아요. 뭐가 바뀌어요? 낮밤이 바뀌고 사계절이 바뀌고 애 어른이 바뀌고 동물 식물이 다 바뀌는 이 순환성. 이 순환성을 공부해보자. 다시 말해서 자연법을 공부해보자 하는 게 이게 역학이다. 근데 거기 중심에는 항상 뭐가 있었다? 태양이 있었다. 그래서 태양을 공부하는 것이 역학을 공부하는 것과 같다. 퍼센티지로 이야기하긴 뭐 그렇지만 사주니 관상이니 뭐니 풍수니 다 여기에서 파생된 것들이다. 그래서 이거를 억수로 유창한 말로 하면 뭐예요? 천문학이요. 수많은 눈에, 눈으로 볼 수 있는 육천 개 별 중에 태양을 기준으로 한 거다. 다른 별들은 필요 없어요. 나중에 다른 학문으로 갔었을 때 이십팔 수라든가 안 그러면은 이제 북극성 자미원, 태미원이 이야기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는 일부 학문이고요. 그것들을 다 아우르는 역학의 중심점에 뭐가 있었어요? 태양이 있었다. 이십팔 수도 뭐예요? 스물여덟 개의 별이 어디를 통과하고 있는 별들이 태양이 돌고 있는 궤도 근처에 있는 남쪽에 일곱 개, 북쪽에 일곱 개, 동쪽에 일곱 개, 서쪽에 일곱 개 별들 스물여덟 개를 관찰하는 게 이 이십팔 수 공부단 말이에요. 다 무엇? 태양이 중심이 돼, 태양. 그래서 태양학 해도 돼요. 심지어는. 그래서 그 태양과 관련된 천문학이 어디에? 땅에 떨어져서 땅의 현상을 나타내는 거가 이게 지리학이다. 옛날에는 책, 우리 요즘 서점 가면 책 이름이 다 뭐예요? 풍수라는 제목을 꼭 다 쓰고 있죠. 제가 책 쓴다 그래도 풍수라는 이름 집어넣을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풍수는 당연한 거고 다 이름들이 뭐를 썼어요? 지리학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럼 서양의 지리학과 동양의 지리학은 개념이 달랐지만 우리는 풍수하면 옛날엔 다 지리학이라고 하는 용어를 썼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공부를 하는 것이, 그러니까 지리학은 어디로 왔어요? 공간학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 천문학과 공간학으로 온 것이 풍수이고, 풍수고요. 천문학에다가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을 집어넣은 것이 이게 사주라.